제이 장 낮은 곳에 임하는 은혜. 제일 절 몸을 굽히시는 예수님. 난데없이 들이닥친 목소리들이 그녀를 흔들어 깨웠다. 일어나, 이 창녀야. 이런 짓을 하는 네가 무슨 여자야? 제사장들은 침실문을 냅다 걷어차고 들어가 창문 커튼을 열고 이불을 획 잡아당겼다. 그녀는 따뜻한 아침 햇살을 맛보기도 전에 비난의 열기부터 느껴야 했다. 부끄러운 줄 알아. 비참하군. 구역질나. 그들은 겨우 몸을 가린 그녀를 끌어내어 좁은 골목을 지나 어딘가로 향했다. 개들이 짖었다. 닭들이 회를 차며 달아났다. 동네 여자들이 창밖으로 허리를 내밀고 구경했다. 어머니들이 아이들을 낚아채며 길을 비켰다. 상인들이 가게에 앉아 물끄러미 밖을 살폈다. 팔짱을 끼고 노려보는 시선들. 예루살렘 전체가 배심원이 되어 그녀에게 평결을 내리고 있었다. 침실을 급습하고 치욕스러운 행진을 벌인 것으로도 성이 차지 않았는지 그들은 아침에 모여 성경을 공부하는 사람들 앞으로 그녀를 내던졌다. 아침에 예수께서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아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성경을 공부하던 사람들이 깜짝 놀라며 자리에서 일어나 한쪽으로 모였다. 종교심이 깊은 원고들은 반대쪽에 서 있었다. 그들은 이미 신문을 마치고 구형을 내렸다. 그리고 번진 입술 화장을 닦지도 못하고 간신히 몸을 가리고 있는 그녀를 가리켰다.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그들은 의기양양하게 소리치며 그녀를 고발했다. 현장에서 그 순간에 욕정을 불태우고 있을 때 예루살렘 풍기단속위원회가 현장에서 그녀를 잡았다는 것이다. 율법에 의하면 모세는 이런 여자를 돌로 치라 했는데 선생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여자는 도망갈 길이 없었다. 모르는 일이라고 잡아뗄까? 그녀는 현장에서 붙잡혔다. 자비를 구할까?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돌을 들고 으르렁대는 사람들은 그분의 대변인들이다. 그녀를 변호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런데 누군가 그녀를 위해 몸을 굽혔다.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우리는 예수님이 자리에서 일어나 앞으로 나오시든지 계단에 올라 연설을 하실 것으로 기대했다. 그런데 예수님은 허리를 숙이셨다. 모든 사람들보다 더 낮게 몸을 낮추셨다. 제사장들, 사람들, 심지어 여자보다 더 낮게. 고발인들은 여자를 내려다보았다. 예수님을 보려면 더 아래로 내려다보아야 했다. 예수님은 자주 몸을 굽히셨다. 발을 씻어주시려고, 아이들을 안아주시려고, 베드로를 바다에서 꺼내주시려고, 동산에서 기도하시려고. 그분은 몸을 굽혀 채찍에 맞으셨고 몸을 굽혀 십자가를 지셨다. 은혜는 몸을 굽히시는 하나님이다. 그분이 지금 몸을 굽혀 땅에 무엇인가를 쓰신다. 그분이 처음으로 흙을 만지셨을 때를 기억하는가? 흙으로 아담의 형체를 만드셨던 그때. 예수님은 여자 옆에서 햇볕에 데워진 흙을 만지시면서 창조의 순간을 떠올리셨을까? 그분은 우리가 어디로부터 왔는지 기억하셨다. 땅에서 난 인간은 땅의 일을 하느라 바쁘다. 예수님은 그런 생각을 하면서 뭔가를 쓰신 것인지도 모른다. 아니면 그녀를 위해서였을까? 현장에서 붙잡혀 간신히 몸을 가리고 있는 여자를 동그란 눈으로 바라보는 시선을 흩으시려고 일부러 쓰신 걸까? 그들은 가만히 몸을 굽히고 계신 예수님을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다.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예수님이 몸을 일으키셨다. 어깨를 펴고 고개를 드셨다. 설교를 위해 일어나신 것은 아니었다. 길게 말씀하지는 않으실 테니까. 금방 다시 몸을 굽히실 테니까. 가르침을 주시려는 것도 아니었다. 그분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분은 여자를 위해 일어나셨다. 그분은 그녀 앞에 서서 폭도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욕설을 퍼붓던 자들은 말문이 막혔다. 돌들이 툭툭 땅으로 떨어졌다. 예수님은 계속 무엇인가를 쓰셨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님은 거기서 멈추지 않으셨다. 그분은 마지막으로 일어나 여자에게 물으셨다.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굉장한 물음이다. 그녀뿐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도. 비난의 목소리는 우리에게도 들린다. 너는 쓸모가 없어. 너는 어떻게 그 모양이니? 또 실패할 줄 알았어. 세상에서 들리는 이런 목소리들. 우리 머릿속에서 맴도는 목소리들. 우리가 실패할 때마다 소환장을 발부하고 모든 실수를 빠짐없이 지적하는 이 도덕경찰은 대체 누구란 말인가? 그 입을 닥치게 할 수는 없을까? 없을 것이다. 사탄은 결코 입을 닥치지 않으니까. 사도 요한은 그를 참소하는 자라고 불렀다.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다. 참소하는 자는 참소질에 능하다. 성령은 죄를 깨닫게 하시지만 사탄의 비난은 회개나 결심이 아니라 후회만 남길 뿐이다. 그의 목표는 단 하나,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이다. 사탄은 평화를 도둑질하고 꿈을 죽이고 미래를 파괴한다. 그는 언변에 뛰어난 악령들을 거느리고 있다. 그는 사람들을 모집해 독을 퍼뜨린다. 친구들은 당신의 과거를 들춘다. 설교자들은 죄책감을 부추길 뿐 은혜에 대해서는 입을 다문다. 그리고 부모님, 아, 당신의 부모님. 그들은 죄책감 투어를 전문으로 하는 여행사를 경영하고 있다. 여행은 하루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된다. 다 자란 후에도 그들의 목소리는 여전히 귓가에 맴돈다. 언제 철들래? 널 자식이라고 키운 내가 부끄럽다. 비난. 사탄이 즐겨하는 일이다. 당신이 허락하는 한 그는 간음한 여자에게 썼던 흉계를 계속해서 반복할 것이다. 그는 당신을 잡아 끌고 도시의 골목을 다닐 것이다. 당신의 이름을 흙탕물로 더럽힐 것이다. 당신을 사람들 앞에 세우고 확성기로 당신의 죄를 폭로할 것이다. 이 사람은 부도덕한, 어리석은, 부정직한, 무책임한 짓을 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사람입니다.
하지만 최종 판결은 그의 몫이 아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 하신 일이 있다. 그분은 몸을 굽히셨다. 말구유에서 잠을 청할 정도로 낮게, 목공소에서 일할 정도로 낮게, 고깃배에서 주무실 정도로 낮게, 죄인과 나병 환자들의 어깨를 어루만지실 정도로 낮게, 사람들이 침을 뱉고 때리고 못질하고 창으로 찌를 정도로 낮게, 무덤에 매장되실 정도로 낮게. 그리고는 일어나셨다. 죽음의 자리로부터, 요셉의 무덤으로부터, 사탄의 면전에서 우뚝하게 높이. 그분은 여자를 위해 일어나 비난하는 자들의 말문을 막으셨다. 그리고 당신을 위해서도 일어나신다. 그분이 바로 이 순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 잠시 이 사실을 깊이 묵상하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우편에서 사탄의 반대를 묵살하고 우리를 변호하기 위해 일어나신다. 그분은 제사장 역할을 자임하신다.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청결한 양심, 깨끗한 기록, 정결한 마음, 고발당할 일이 없다. 비난받을 일도 없다. 예전 실수뿐 아니라 앞으로의 실수까지도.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그리스도는 당신을 위하여 끝없이 간구하신다. 예수님은 은혜의 말씀으로 마귀의 정죄를 이기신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제이 절 나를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 은혜의 열매를 보라. 은사를 받고 능력을 받고 보냄을 받는다. 바보, 쓸모없는 놈, 못난 놈, 사기꾼, 겁쟁이, 구두쇠. 세상의 온갖 비난이여 안녕. 더 이상 정죄는 없다. 당신의 정체성은 하나님이 결정하신다. 영적으로 살아있는 자, 하늘에 앉은 자, 하나님이 아시는 자, 은혜의 광고판, 명예로운 자녀. 이것이 우리가 은혜라고 부르는 그 전투적 용서이다. 사탄은 할 말을 잃었고 탄약도 동이 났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사탄의 정죄는 바람 빠진 풍선처럼 힘없이 나가 떨어진다. 그런데도 우리는 왜 여전히 정죄하는 말을 듣는가? 우리가 그리스도인인데도 왜 여전히 죄책감을 느끼는가? 물론 모든 죄책감이 나쁜 것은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일깨우는데 죄책감을 적절히 사용하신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분하게, 두렵게, 사모하게, 열심 있게 하는 죄책감은 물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주시는 근심은 우리를 변화로 이끈다. 반대로 사탄이 주는 죄책감은 우리를 종으로 부린다. 그가 자물쇠를 채우는 걸 가만히 보고 있지 마라. 당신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음을 기억하라. 하나님은 당신을 보실 때 먼저 예수님을 보신다. 중국어에서 의라는 말은 두 글자로 이루어져 있다. 즉 양과 사람이다. 양이 위에 있고 사람이 그 아래에 있다. 당신을 보호하고 있는 하나님의 온전한 어린 양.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당신을 대할 때 보시는 것이다. 결국 당신은 하나를 택해야 한다. 변호사를 믿을 것인가, 고소인을 믿을 것인가. 이는 중요한 의미를 함축한다. 빅토르 위고가 레미제라블에서 주인공으로 내세운 장발장에게도 마찬가지였다. 장발장은 방랑자이다. 낡은 바지와 해진 외투를 걸치고 감옥에서 막 출소한 중년의 남자. 십구 년 동안 프랑스 감옥에서 옥살이를 한 탓에 무서움을 모르는 거친 사내.
십구 세기 프랑스 동남부 알프스의 혹독한 추위를 견디고 나흘을 걸었지만 그를 받아주는 여관이나 술집은 그 어디에도 없었다. 마침내 장발장은 주교의 집 대문을 두드렸다. 미리엘 주교는 일흔다섯의 노인이었다. 장발장과 마찬가지로 그 또한 많은 것을 잃었다. 혁명이 모든 소중한 것을 앗아갔고 남은 것이라고는 은으로 된 그릇과 수저 몇 개, 국자, 촛대가 전부였다. 장발장은 사연을 말하면서도 성직자가 자신을 받아주지 않으리라 여겼다. 그러나 주교는 친절을 베푼다. 그는 손님을 불가에 앉혔다. 그대가 누군지 나에게 설명할 필요는 없네. 여긴 내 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집이니까. 얼마 후 주교는 전과자와 함께 저녁을 먹었다. 은그릇과 은수저가 놓인 식탁은 빵과 수프, 무화과, 치즈, 와인으로 풍성했다. 주교는 장발장을 침실로 안내했다. 감방에서 오래 지낸 탓인지 장발장은 푹신한 침대에서 잠을 이루지 못했다. 주교의 친절에도 불구하고 장발장은 유혹을 이기지 못했다. 그는 은그릇과 은수저를 몰래 배낭에 집어넣었다. 주교는 아무것도 모른 채 자고 있었다. 장발장은 이내 어둠 속으로 달아났다. 하지만 그는 멀리 가지 못했다. 경찰이 그를 붙잡아 주교의 집으로 끌고 왔다. 장발장은 이렇게 체포된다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알고 있었다. 그는 감옥에서 여생을 보내게 될 것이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 경찰이 절도에 대해 말을 꺼내기도 전에 주교가 장발장을 반갑게 맞는 것이 아닌가. 아, 어서 오게. 다시 만나서 반갑네. 어떻게 촛대를 두고 갈 수가 있어? 이것도 순은으로 만든 거라네. 내가 준 수저는 잘 가지고 있지? 이것도 가져가게. 장발장은 충격을 받았다. 경찰을 돌려보낸 주교가 장발장을 바라보며 말했다. 장발장 형제, 그대는 더 이상 악인이 아니네. 그대는 착한 사람이야. 내가 그대의 영혼을 샀어. 악한 생각, 악행, 지옥의 영으로부터 그대의 영혼을 가져와 하나님께 드렸네. 장발장은 선택해야 했다. 주교를 믿을 것인가, 자신의 과거를 믿을 것인가. 장발장은 주교를 믿었다. 그는 후에 소도시의 시장이 되었다. 공장을 세우고 빈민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했다. 또한 죽어가는 한 어머니를 가엾게 여기고 그녀의 딸을 맡아 길렀다.
은혜가 그를 바꾸었다. 당신도 변화하라. 사탄이 하는 소리에는 귀를 닫으라. 아버지 앞에서 당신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분은 당신의 대언자로서 당신을 변호하여 말씀하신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예수님이 여자에게 하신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 아니었을까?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이윽고 마당은 비었다. 예수님과 여자 비난하던 사람들이 모두 떠났다. 잠시 마당을 살펴보자. 쓸모없어 버려져 땅에 뒹구는 돌들을 보라. 그리고 흙에 쓰인 글귀를 보라. 예수님이 글로 남기신 유일한 설교. 그분이 무엇을 쓰셨는지는 모르지만 혹시 이런 글귀는 아니었을까? 이곳에 은혜가 임한다.